에서 찬양에서 또 신앙독에서 얼마나 골고루 부어주신 은혜를 우리가 전 시간에 받았습니다.
아멘.
마지막 시간이고 하니까 간단하게 본문에서 함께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아멘.
우리가 그 이 층 지금 우리 교회 올라올 때에 저는 일 층에서 첫 계단은 열 계단 밟아 올라왔고 그 다음 중간쯤에서는 다섯 계단 밟아 올라와서 이제 교회에 들어왔는데, 우리 신앙의 계단이 신앙보다는 구원의 그 단계가 있어요.
아멘. 아멘.
흔히 뭐 구원의 서정이니 혹은 구원의 단계니 그렇게 표현을 하는데, 소명, 그 다음에 중생, 회심, 신앙, 칭의, 성화, 견인, 그 다음에 이제 영화로운 몸으로 이렇게 되는 계단을 밟아 올라갑니다. 육십오 년도부터 구십 년도까지의 한국교회는 소위 로버트 슐러나 혹은 도널드 맥가브란 혹은 피터 와그너 같은 교회 성장 학파들로 인해서 한국교회가 세계적인 그런 대부흥을 일으키고 큰 교회들이 첫째부터 삼십째까지 세계 제일 큰 교회들이 한국에 있었다고 자랑했어요. 그러나 구십 년도부터 사양길에 들어오면서 쇠퇴하면서 이제 근 이십 년 그렇게 끌고 오더니 결국 삼 년 전에 코로나 팬데믹 이후로 삼 년 동안에 전국에 약 만 오천 교회 내지 이만 교회 개척교회들이 문을 닫고 신학교마다 일류라고 말하는 총신이니 장신이니도 미-, 미달되는 그런 상황에 지금 부딪히고 있고, 모든 우리 목회자님들이 참 여러 가지 어려워서 어느 교단에서는 투잡을, 이중직을 가져야 되지 않느냐는 것까지도 결의한다는 그런 시대가 왔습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 church growth, 이 교회 성장 학파의 이 로버트 슐러나 도널드 맥가브란, 피터 와그너의 그런 학설들이 한국 교회를 이렇게 저질로 몰아가게 했고 결국은 쇠퇴하게 한 원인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됩니다. 교회가 그저 숫자 자랑하고 사이즈 자랑하고 하다 보니까는 교회가 어떤 질적인 면 또 영적인 면 치우치지 않고 보이는 것에만 포커스를 맞췄던 그런 것들을 우리가 해결해야 되겠습니다. 특별히 우리가 전도할 때에 이제 이 초신자들, 초신자들을 잘 양육을 해야 되는데 오늘 교회들이 설교는 있지만은 이런 교육이 없는 이런 때가 됐지 않은가. 그래서 우리가 앞으로 목회할 때에 방향을 좀 바꿔야 돼서 이 sermon보다는 어, 이 교리 면에 혹은 이, 그 catechism, 이 교리, 이 요리문답, 소요리문답, 이 백네 개에 대한 이 요리문답을 좀 많이 강조를 하고, 그 다음에 우리 목회가 내가 어느 신학교에 강의를 갔더니 그 어느 청강생 장로님이 나한테 교수님 좀 할 얘기가 있다고 하면서 날 불러 한쪽 구석에 가더니 얘기를 해요. 저희가 요양병원 이사장으로 있으면서 또, 어, 뜻한 바가 있어서 동경, 일본 동경에 가서 부동산 그 중매업을 이렇게 경매업을 전공하고 완도를 하면서 하는 얘기가 자기의 그 교회의 재산이나 교회에 대한 것들을 일반 부동산계에 내놓으면 소문 금방 나니까는 장로님 말이 없고 점잖고 하니까는 개인적으로 그 대교회 목사님들이 접근하면서 부동산 문제 해결해 달라, 기도 문제 해결해 달라, 혹은 선교, 선교 건물 좀 축소시켜 달라, 그런 부탁을 한다, 그런 얘기를 들은 적이 있어요. 그, 어, 코로나 시대 얘기 아니에요. 그 전부터 그런 일이 있었다는 얘기를 제가 들은 적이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요즘은 신학교의 커리 가운데에 교회 성장학이라고 하는 그런 과목이 없어졌어요. 오늘 이런 것들 갖고서 우리 목회하면서 상처받지 마시고 숫자 연연하지 말고 한 영혼이 천하보다 귀하다 하는 것을 늘 염두에 두시면서 앞서 존경하는 우리 목사님들 말씀하시고 또 이렇게 은혜로운 시간을 통해서 우리가 은혜를 받았는데 이 부름받은 자의 이 소명자에 대해서 우리가 철저한 교육을 시켜야 되지 않겠는가 그런 생각을 하면서 오늘 이 갈라디아 일 장 십일 절로 이십사 절 이 바울 서신에서 본문을 정하고 부름받은 자의 결단이라 그렇게 제목을 어, 붙여보겠습니다. 우리를 첫 조상 아담을 통해서 어, 죽음의 길로 갔던 우리들을 두, 두 번째 조상 아담, 둘째 아담 예수 그리스도 통해서 우리가 택함받고 구원의 반열에 섰는데 이 자유케 하는 진리의 광장에 초대를 우리가 받았어요. 이제는 달라져야 되죠. 부름받은 자로서의 결단이 있어야 되겠다는 것, 우리 사명자들이 우리 이런 초신자들에게 잘 우리가 가르쳐야 되겠습니다. 그러면 십삼 절, 십사 절, 아까 교독할 때 좀 덜 안 읽지 않은 분도 계셨는데 이번에 같이 읽겠습니다. 갈라디아서 일 장 십삼 절, 십사 절 다 같이 큰 소리로 합독합니다. 시작. 내가 이전에 유대교에 있을 때에 행한 일을 너희가 들었거니와 하나님의 교회를 심히 박해하여 멸하고 내가 내 동족 중 여러 연갑자보다 유대교를 지나치게 믿어 내 조상의 정통에 대하여 더욱 열심히 있었으나. 자, 부름받은 소명자는 방향 전환의 결단이 있어야 된다 하는 거예요. 방향. 오늘 그나마도 많은 교인들이 이제 코로나 팬데믹 삼 년 이후로는 아예 신앙 다 팔아먹고 교회 나오질 않아요. 그 담임 목사님들이 심방 가겠습니다. 상담하겠습니다. 또 바쁩니다. 상담 오지, 어, 심방 오지 마세요. 그저 심방 다음에 오세요. 상담 필요 없습니다. 이런 때가 됐어요. 오늘 우리들에게 어, 맡겨준 이 사명자의 길에서 우리가 탄식하고 이제 한국교회 소망 없다 할 게 아니고 이 부름받을 자들을 향해서 잘 믿음으로 양육하면서 저들로 방향 전환의 결단을 내리도록 우리가 힘을 다해야 되지 않느냐. 어떤 성장학파 사람은 그런 말까지 해요. 그 무슨 말하는 거니? Small is beautiful. 조그만 게 적은 것이 아름답다. 그런 표현까지 합니다. 오늘 숫자 자랑하고 뭐 사이즈 자랑하고 뭐 큰 교회다 성공했다 그런 시대가 아니에요. 오늘 성도들로 하여금 바르게 신앙생활을 할 수 있도록 방향전환. 교회 성장학파 시대에 숫자가 많아지니까는 속이 클클한 그런 성도들이 성경 공부 좀 자세히 하겠다면서도 그런 문을 안 열어주고 속으로 토의하는 거를 이렇게 대형 교회들이 막더니 이런 사람들이 다 신천지 가서 다 엎드려졌고 어? 다 이단에 빠져가지고서 그렇게 오늘 한국교회가 세계교회의 이단 교회들로 인해서 지금 몰락하고 있다까지 하는 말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정신 똑똑히 차려가지고 우리가 이 소명받은 자의 부름받은 자를 방향 전환에 결단할 수 있는 그런 교육과 그런 설교가 가르침이 있어야 되지 않느냐 생각됩니다. 사도 바울이 유대교에 있을 때에 철저한 예수 믿는 사람 박해자였지만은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님 만난 이후로 진리를 깨달은 뒤에는 즉시 전도자로 방향을 전환을 했듯이 우리에게도 이 방, 방향 전환의 결단이 있어요. 예? 목회한다 하면서도 아직도 여러 가지 목회 자세가 바르게 정립이 안 돼가지고서 그렇게 신학생들이 우왕좌왕하고, 그러니까 요즘은 신학교가 방학을 짧게 해요. 왜? 방학이 조금이라도 길면은 휴학을 하고 자퇴하니까는 몇 주, 제일 더운 때 한 일 주, 이 주, 겨울에 그렇게 하고는 바로 개학을 하고 일 년 삼 학기 하는 그런 학교도 이렇게 있는데, 우리가 한 심령도 정말 아끼면서 우리 한 영혼들 아끼면서 저들을 방향 전환의 결단이 오도록 자주 만나 기도하고 서로 간구하는, 그래서 나약한 자가 강인한 자로, 강팍한 자가 신령한 자로, 미지근한 자가 뜨거운 자로, 소극적인 자가 적극적인 자로 방향 전환하는 결단이 한국교회에 있지 않으면 소망 없다는 것을 우리는 명심하시고, 오늘 여기 찬양 선교 이 귀한 예배 집회에 와서 많은 걸 느껴요. 이런 특별한 그런 남들이 생각하지 아니하는 그런 방향의 그런 목회관도 우리가 좀 생각하면서 이런 유튜브 시대에 바른 것을 이렇게 선포해서 많은 이들로 하여금 방향 전환할 수 있게 해야 될 책임이 우리에게 또한 있다는 것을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할렐루야. 그 다음에 십육 절, 시간 관계상 십육 절, 십칠 절 또 한 목소리로 읽습니다. 시작. 그의 아들을 이방에 전하기 위하여 그를 내 속에서 나타내시기를 기뻐하였을 때에 내가 곧 혈육에 의지하지 아니하고 또 나보다 먼저 사도된 자들을 만나려고 예루살렘으로 가지 아니하고 아라비아로 갔다가 다시 다메섹으로 돌아가노라. 할렐루야.
네.
부름받은 자는 방향 전환이 확실해야 되고 그 다음에 과감한 전진의 결단이 있어야 됩니다.
아멘. 아멘.
멸망의 지옥을 향해 달려가던 자가 진리를 깨닫고 영원한 참 자유의 천국을 향해 방향 전환을 했다고 하면은 나만 다행이다 생각할 것이 아니라 지체하지 말고 즉시로 과감하게 성도들에게 전진해야 되겠어요. 오늘 저 설교도 말이야, 안 보면은 제가 목회하고 은퇴라고 많은 회개를 합니다만은 어떤 때 자다 말고 일어나가지고 울면서 회개할 때 있어요. 뺏겨가지고서 남의 설교지 뺏겨가지고서 월요일부터 토요일 오전까지 뭐 바빠서 돌아다니다가 주일날 새벽까지 설교 작성해가지고 단에 서가지고 말씀을 전하는 그런 일이 얼마나 많은가 생각하면요, 얼마나 부끄럽고 하나님께 죄송한지 몰라요. 오늘 이 코로나 이후에 우리 한국교회 목회는 달라져야 되지 않나. 목회관도 달라지고 전도도, 전도도 노방전도니 뭐 축호전도니, 예? 그런 문서전도 그런 시대 지났어요. 관계전도를 해가지고 관계전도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말씀대로, 예? 성령이 너에게 임하면, 예? 성령이 너에게 임하면 내가 예루살렘에서 유다와, 어, 그 다음에 사마리아 땅끝까지 내 증인이 되라고 연못에 돌 던지면 점점 퍼져나가듯이 내 직계 일가 친척 또 친지들 지인들 이게 조금 번져나가면서 전도 안 하면은 이게 전도가 생판 모르는 사람들의 문서전도 되는 시대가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정신 똑똑히 차려가지고 한 생명 천하보다 귀한 것, 양적인 것 가지고서 우리가 논하지 말고 정말 실질적인 그런 전진의 역할을 우리가 결단을 해야 되겠습니다.
아멘.
우리는 이 위대한 사도 바울처럼 또 주님의 수제자의 자리를 굳게 지킨 베드로처럼 스승이 부를 때 쟁기를 버리고 따라간 엘리야처럼 엘리사처럼 십자가만 바라보면서 일사각오하고 전진을 해야 하는 결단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아멘.
그 다음에 시간이 다 됐는데 십팔 절, 십팔 절로 이십 절 읽고 마치겠습니다. 시작. 그 삼 년 만에 내가 게바를 방문하려고 예루살렘을 올라가서 그와 함께 십오 일을 머무는 동안 그의 형제 야고보 외에 다른 형제들을 보지 못하였노라. 보라, 내가 너희에게 쓰는 것은 하나님 앞에서 거짓말이 아니다. 할렐루야. 부름받은 자는 심령의 어, 신령한 은혜의 결단이 있어야 돼. 여기 읽은 부분에 보니까는 사도 바울은 주님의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뭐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고참들, 사도들 뭐 만나가지고서 나 좀 봐주시오 그렇게 부탁하기보다는 삭막하고 아무도 없는 아라비아 사막으로 갔댔어요. 그는 거기서 기도와 말씀과 묵상으로 신령한 은혜의 능력자가 됐어요. 오늘 우리 교역자들이 목회는 안 된다 하면서 다른 일들 할, 생각할 때 많아요. 아마 다 우리가 급한 일 다 바쁘겠지만은 기도하는 일에, 말씀과 묵상하는 일에 우리가 심혈을 기울여서 하나님 보시는데 이렇게 결단을 잘해서 정말 어린 생명들 바르게 인도해야 되지 않겠어요? 죽어가는 것 빤히 보면서도 말이에요. 한국교회가 이런 때가 왔구나 하고 그냥 내버려 둘 때가 아니고 이 소명자들을 잘 우리가 결단을 시켜서 방향 전환하게 하고 전진의 결단을 하게 하고 신령한 은혜의 결단이 있도록 이 마지막 때 이 사명 우리가 잘 감당해야 되지 않겠는가 하는 말씀을 오늘 은혜 받는 중에 그저 결론적으로 이렇게 말씀을 올립니다.
아멘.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숫자 자랑하고 건물 자랑하고 외적인 것 자랑했던 시대는 다 가고 특별히 코로나 팬데믹 삼 년 이후로는 더 삭막해진 이 한국교회의 형편을 보면서 우리가 몸부림치며 찬양 선교의 또한 이 패턴을 가지고서 영혼 구원하려고 하는 이런 애씀이 있는 마당에 우리가 이 바울 서신을 우리가 상고했습니다. 우리 하나님 아버지, 첫 계단부터 우리가 잘 밟아 올라가서 소명, 중생, 회심, 신앙, 칭의, 성화, 견인, 궁극적인 구원과 영원한 내세에 들어가는 그 이 과정을 우리가 바르게 약물의 본이 되면서 하나님 복음 바르게 전해서 주저하는 이들로 하여금 결단케 하고 또한 과감한 전진을 하게 하고 신령한 은혜를 사모하게 하는 그런 영성이 먼저 우리에게 뜨겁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우리 선교사님 위에 힘을 주셔서 귀한 사역하실 때 늘 하나님의 성령님이 도와주시고 사람도 붙여주시고 물질도 보내주시고 하나님 나라 확장하는데 크게 쓰임받는 역사가 이 귀한 교회와 단체를 통해서 있어지게 하옵소서.
아멘. 아멘.
감사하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아멘.